파티네. <laughs> 다 왔네. <laughs> 아바투르까지 왔어.
우리는 쓰러질 것이다.
성체를 파괴 놈들을 바닷속으로 쳐넣어라.
언제든지.
자, 치킨 성애자 또 폴스타트 했어요.
명상의 시간을 가져라.
댄스 타임.
난 작전사 후퇴.
자, 이제 남은 시간은 10초.
여기 왜 이렇게 춥죠? 저만 추운가요?
5, 4, 3, 2,
명상의 시간을 가져라.
여기 왜 이렇게 춥죠?
1.
저만 추운가요?
전투를 시작한다.
명상의 시간을 가져라.
여기 왜 이렇게 춥죠? 저만 추운가요?
유전자 증강 완료.
아이씨,
다 익숙해질 거야.
움직일 수가 없네.
좋아, 날새 날개. 다시 한번 해보자고.
약간 방금 카라짐이 예사롭지 않은 움직임을 보여줬어. 지금 이 맵에 아바투르도 있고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맞았으면 죽었죠.
맹금의 봉우리를 위하여.
음화를 뱉어내라. 그러면 포구를 상대편 쪽으로 돌려놓으마.
죄 없다고.
구독자의 보물이 있다던 빨리 가서 챙기는 게 좋을걸.
막걸리 대법관은 그건가? 내가 아는 그건가? 지금 오브젝트 좀 도와줘야 되는데 그냥 안 갔어요. 별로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.
망치를 휘두를 시간이다.
어우, 아프다.
하늘을 향해.
응.
공생체 이식 능력 증강.
얘들아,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특성을 선택해라. 원하면 언제든 내 밑에서 일하라고. <laughs>
10개 안 돼서 안 온 건가?
에이, 나 안 죽었어. 나도 끼워줘.
두 번 죽었어 벌써.
승리를 위하여.
나이스.
아프겠구만.
하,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더 강해지고 개선돼.
좋은 생각이야. 이렇게 치료해주니까 싸울만 나네. 내 망치를 받아라. 아,
공생부위 연결 개선돼.
살 수 있나? 네, 죽었네.
죽었구만, 친구. 내 선원이 된 걸 환영한다.
이거 계속 이렇게 죽으면 욕먹을 텐데.
한 발 앞선 것 같.
계속 자꾸 죽어버리네요.
이놈들에게 따끔한 가르침을 내려주지.
근데 방금 거는 어쩔 수 없었어. 싸우다 죽은 거잖아.
좋아, 날쌘 날개. 다시 한번 해보자고.
이 육지 놈들에게 우리의 능력을 보여줘라.
꿈이 널. 아, 그들이 기다린다.
뺐을 수 있나? 봐야 될 것 같은데.
요새를 잃었어, 친구들.
맞다. 뺐을 수 있어요 이거. 나이스.
야호, 자, 이 정도면 충분하다.
아, 아주 좋습니다.
우리도 먹고 살아야.
야, 우리가 해냈어.
최대한 kiting하고 빠지겠습니다.
말만 하라고.
육지 놈들, 양쪽 상자를 모두 열 수 있겠느냐?
바로 그거야. 내가 간다. 야, 우리가 해냈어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자, 한번 물면은 멈출 수가 없어요. 나이스.
바람직한 전투 능력.
갑자기 상황이 급 전환됐습니다. 반전.
그 말을 다 지불했단 말이지?
뭔가 지금 처음 대포 쏘는데 되게 오래 지난 것 같아. 시간이 많이 죽어갖고.
적을 선택해라.
나지보한테 좀 미안하네. 나지보가 저 때문에 스택을 못 쌓고 있어요.
이렇게 치료해주니까.
마음에 들어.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.
이런 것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그냥 좀 기다릴까?
나도 끼워줘.
생물체 아바투르, 당신과 함께함.
그냥 금화부터 떨어야겠어요. 좀 금화 많이 들고 있어갖고.
암수를 위주로
더 강해지고 개선된
안 되지. 어딜 반격을 쓰고 있어. 어? 아씨.
생물체 아바투르, 당신과 함께함.
계속 부탁하네, 친구. 나도 끼워줘.
이거 먹은 거죠? 뭐야 이거.
요새 하나 사라지고.
<laughs>
인정해드리겠습니다.
내가 간다.
방금 봤어요? 무라딘 멍 때린 거?
공격을 멈춰라.
자, 이거 잡았고 이제 쉬워졌죠? 렙 차이 많이 나요 이제. 레벨이.
아, 아주 좋습니다.
이게 레벨 1, 2 차이가 되게 커요. 이게 데미지가 되게, 되게 많이 들어가. 1, 2 차이가. 레벨 3 차이 이상 나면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. 어? 이거 뭐야? 어? 이 던지는데?
누구 여기 와서 날 좀 도와줘.
<laughs>
나는 후퇴해야겠어.
영웅 차치.
야, 이게 쟤네 싸웠나봐. 던져.
아, 아주 좋습니다.
그렇게 막 못하진 않았는데? 왜 싸웠지?
야, 우리가 해냈어.
초반에 스킬 잘 넣어갖고 저 세 번 죽었잖아요. 근데 왜 싸웠을까?
말만 하라고. 바로 그거야.
저 달린다 또.
해주자.
<laughs> 달린다 달린다.
낸시 여왕이
잘 가라고 요새.
쟤네 그냥 하면은 할만할 텐데 왜 던졌을까?
좋은 생각이야.
나 갈궜나 보다. 힐 안 준다고. 자, 이렇게 된 이상 즐기면서 게임을 하겠습니다.
신나는 시간을 선사해주지.
근데 아직 그 성체가 3개나 남아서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저 뭐야 저거는.
아프겠구만. 특성을 선택해.
예상했던 결과.
또 달리는데? 아까 지나갔어. 저기 있다.
10명의 영웅과 망자의
저 영웅은 해주자. 바로 그거야.
누가 내면 훔쳐갔어?
나는 못해야겠어.
어? <laughs>
늘 기다린다.
그 말을 다 지불했단 말이지?
오, 맞췄어. 째야지.
나야 좋지. 그럼 재미 좀 볼까? 성체를 파괴했다.
낸시 여왕이 나는 못해야겠어.
댄스 파티네. <laughs> 다 왔네. <laughs> 아바투르까지 왔어.
우리는 쓰러질 것이다.
성체를 파괴. 놈들을 바닷속으로 쳐넣어라.
내가 맞서보아 아작을 맛볼.
자, 누가 그 말을 갖고 올 것이다.
구원받지 못할 자들도 있다.
카라짐은 가차 없네. <laughs> 그냥 패네.
얼음처럼 차갑게.
밀어! <laughs> 아, 불쌍하게 죽었어. 무라딘 불쌍하게 죽었어.
얼음처럼 차갑게.
게임 끝내는 게 맞겠죠? 얘랑 놀아야지.
나는 후퇴해야겠어.
어디가? 나랑 놀아야지.
아작을 내볼까?
어디가? 나랑 놀자니까?
죽음이 널 부른다.
공생고리 연결 개선된.
필요한 건 시원하다.
아, 끝났다. 수고하셨습니다.